담배 냄새 제거 클리닝하는 방법을 공유해보려 합니다. 역대급 오염도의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차량 시트 밑입니다. 구더기 사체가 있더군요. 허허. 담배 냄새를 없애는 실내 클리닝 첫 번째 방법은 모든 시트를 탈거 후 플로어 매트를 클리닝하는 것입니다. 이유로는 많은 상당수의 흡연 차량에서는 시트 밑 안 보이는 곳에 담배자에 담배꽁초가 발견되곤 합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차량 자체가 재떨이가 되는 꼴이 됩니다. 지금 동영상은 고열 스팀과 석션을 동시에 진행되는 기계입니다. 고열 스팀이 오염된 곳과 만남과 동시에 흡입되므로 훨씬 더 클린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담배 냄새 제거 클리닝 두 번째 방법은 차량의 천장을 클리닝하는 것입니다. 고열 스팀과 석션을 동시에 하는 기계로 처리를 합니다. 고열 스팀이 니코틴과 담배의 잔재를 녹여냄과 동시에 흡입을 함으로 근본적인 제거 방법입니다. 지금 사진이 보이시나요? 고열 스팀으로 녹아내리고 있는 니코틴입니다. 제거 클리닝 세 번째 방법은 분리한 시트 및 모든 차량의 모든 부분을 클리닝하는 것입니다. 고열 스팀으로 먼저 오염물들을 제거 작업 후 수작업으로 케미컬 제품과 클리닝을 진행합니다. 고열 스팀 작업 후 차량의 모든 부분을 붓과 클리닝 패드로 클리닝해줍니다. 클리닝 패드인데요. 이렇게 변할 정도로 오염이 심했습니다. 정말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해진 플로어 매트입니다. 거의 출고 때의 수준으로 클리닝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3번 고열 스팀, 석션, 케미컬 작업까지 단순히 담배 냄새를 다른 냄새로 감추는 것이 아닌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함으로써 한층 더 확실한 담배 냄새 제거가